자, 우리 비대면 성탄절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묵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나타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내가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115장을 부르시면서 우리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고 오셨네. 만백성 마들아 공교회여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받아 받아하여라, 받아 받아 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비대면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계의 모든 백성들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인율히 여겨주시어서 코로나가 다 떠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신앙이 뜨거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잘 공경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만인간의 죄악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들어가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날입니다. 주여, 이 날을 주님께서 받으시옵시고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시지 아니하셨다고 한다면 저희들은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옵고 저희들은 영원한 형벌과 지옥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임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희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 비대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곳간을 비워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초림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시게 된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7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것을 미리 예언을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오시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은 창세기 1장 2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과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인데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1장 1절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은 하나님과 성령님은 계신데 예수님은 빠져 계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사실을 통해서 말씀이 하나님으로 바꾸어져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은 복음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마태복음 1장 21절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에 죄인을 부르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초림은 복음적으로 오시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초림은 에스겔서 1장 10절에 사람, 사자, 송아지, 독수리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오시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적으로 충만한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예수님의 재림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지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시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부터 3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 노아 시대와 같고 소돔 고모라와 같은 시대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노아시대가 무슨 시대인가? 노아시대는 죄악이 가득 찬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주님이 말씀하신 계시를 통해서 이 세상에는 죄악이 가득 차 있는 세대라고 하는 것을 이미 계시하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사람도 의인이 없는 이러한 시대에 죄가 가득히 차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임박했다고 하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는 코로나로 말미암아 죽을까봐 신앙을 지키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 맘모스의 큰 금신상이 서게 되었는데, 다니엘서 2장에 큰 금신상을 느부갓네살 왕이 맘모스 신상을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열 발가락 시대에 뜨인 돌이 그 발가락을 때림으로 말미암아 산산조각이 나서 이제 없어지게 됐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뜨인 돌이 무엇인가? 뜨인 돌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뜨인 돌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교회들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이 충만하고 교회들마다 기름 준비해서 예수님을 맞이해야 되겠사온데, 지금 코로나로 말미암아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백성들이 육으로 돌아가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충만하지를 못하고 기름 준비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노아시대와 같고 소돔 고모라와 같이 죄악이 만연한 시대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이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름 준비를 열심히 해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다 주님 앞에 들림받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불 속에 들어가도 사는 역사가 나타나고, 성령이 충만해야 다니엘과 같이 사자굴에 들어가도 사자굴에서 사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 4장 16절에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다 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은 신앙, 다니엘과 같은 신앙, 에스더와 같은 신앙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시대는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지금 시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시대는 매일매일 드려졌던 제사가 무슨 제사인가? 우리나라에 교회가 들어오면서부터 계속해서 이 나라에 새벽기도, 수요일 예배, 금요일 예배, 주일 예배, 성탄절 예배, 부활절 예배는 계속해서 드려져 왔습니다. 그런데 올 크리스마스로 말미암아 이 모든 제사가 다 끊어지게 됐습니다. 주일 성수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시대가 됐고, 수요일 날 예배, 금요일 날 예배도 드리지를 못하게 되는 시대가 됐고, 그 다음에 새벽 예배도 드리지를 못하는 시대가 됐고, 구역 예배, 심방도 하지 못하는 시대가 됐고, 모든 예배가 다 끊어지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 말씀은 다니엘서 12장 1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매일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에 1290일에 사는 삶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290일은 전 3년 반, 7년 대환란에 전 3년 반에 들어가는 시대가 지금 되었다고 하는 것을 다니엘서 12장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2장 4절에 보면은 3절에 총명이 있는 사람들은 깨달아라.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깨달아라. 여러분들이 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명철이 있는 사람들은 깨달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빨리 왕래를 하고 지식이 만연한 시대가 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시대는 아주 고도의 지식이 발달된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이 스마트폰 하나만 본다고 할지라도 아주 고도의 지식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스마트폰으로 바로바로 우리나라로 지식이 전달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시대입니다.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지식이 얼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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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대가 예수님이 오실 때가 임박한 줄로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지금 시대다. 우리 성탄절 예배도 다 매일 드려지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됐다. 주일 예배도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됐다. 수요일 날 예배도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됐다. 금요일 날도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됐다. 여러분들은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예배 드리는 것이 끊어졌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진다고 하는 이 사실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세상이 지금 굴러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먼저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국가에서 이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라에서 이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이루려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주님께서 이루려고 이 시대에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는 시대가 됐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가 임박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서부터 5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빛의 자식들은 항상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빛의 자식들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항상 예배를 드리고, 빛의 자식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때와 그 시간을 대강은 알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볼 때 저와 여러분들은 깨어 사는 삶을 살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재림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 시대가 바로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면서부터 1290일을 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1290일은 얼마인가? 3년 반인데 3년 반은 7년 대환란에 전 3년 반을 살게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서부터는 아마 환란이 극심하게 일어나게 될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국에서도 신종 바이러스가 다시 남아공에서 다시 들어와가지고 지금 있는 이 바이러스보다도 더 강력한 바이러스가 지금 영국에 들어왔다고 하는 정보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시대가 나빠지면 나빠지지 더 좋아질 리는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저와 여러분이 코로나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사는 삶에 육으로 돌아가는 것이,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예배가 끊어지는 것이, 하나님을 바로 공경하지 못하는 것이 제일 무서운 질병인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곳간을 비워야 되겠는데 왜 곳간을 비워야 됩니까? 초림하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됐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욕심을 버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탐심을 다 버려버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맘몬, 만부소신을 다 버려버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돈 사랑, 재물 사랑하는 마음을 다 비워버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사는 삶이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위하여 저희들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오셨지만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임박한 줄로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인연히 여겨주시어서 이 시대에 기름 준비하게 하시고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도 버림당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애굽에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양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대에 저희들의 사는 삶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간들의 죄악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우리 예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신봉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셨사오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가 임박했음을 깨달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름 준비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예수님을 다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탄을 진실한 마음으로 축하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가득하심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충만히 함께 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